직업을 세 개를 경험을 해보셨어요. 기자, 유튜버, 그리고 지금의 이제 협회까지 각각의 차이점이 있다면?
일단은 기자 생활을 할 때는 선수나 지도자들과 더 가까이서 축구를 보고 이야기를 하고 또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고요. 유튜브는 이제 조금 더 자유로움이 있고 금전적으로도 훨씬 더 좋았습니다.
음,
왜냐하면 조회수가 그대로 수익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, 물론 그 편차가 좀 크긴 한데 잘 벌 때는 괜찮았거든요.
음.
뭔가 그 돈 버는 맛이 있었고, 그리고 또 컨텐츠도 더 자유롭게, 왜냐면 제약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그 선을 좀 지키는 게 좀 뭐 중요하긴 하죠.
<laughs>
요새 가짜 뉴스가 많기 때문에.
아, 그럼요. 그거 좀 똑같은 축구계에 이슈가 생겨도 그걸 엄청 자극적으로 세게 하는 분들도 있으시고, 막 양념을 쳐서.
네네. 네네.
네.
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가짜 뉴스를 만들면 안 되겠지만, 어, 뭔가 이제 컨텐츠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서 독자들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습니다.
어, 협회 같은 경우는 아직 몇 개월 되지 않으셨지만 체감적으로 지금 어떠신가요?
대한축구협회 내부에서 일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저는 특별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지금까지는 계속 외부에서 협회를 보고 콘텐츠를 만들었는데 이 내부에 와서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못 보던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더라고요. 음, 뭐 나중에 뒤에 돌아봐서 크게 볼 때 대한축구협회 내부에서 일한다는 게 저 자신한테도 많은 플러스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.